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, 음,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님 이야기 같이 좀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. 와, 백육십 권 넘는 책을 내시고 또 오백 명 이상 작가를 도우신 분인데, 어, 사십 대 중반에도 건강을 딱 유지하시는 비결, 그리고 삶의 철학 같은 게 담겨 있네요.
네, 맞아요. 근데 이게 그냥 뭐랄까 습관 나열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네. 특히 그 건강법이나 좌우명이 인생의 좀 큰 고비랄까? 그런 걸 넘기면서 얻은 깨달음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거? 그게 좀 흥미로웠어요.
네, 맞아요. 그 연결고리를 중심으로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보면 좋겠네요.
좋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건강 비결부터 볼까요? 지금 보니까 백팔십 센티미터에 칠십이 킬로그램. 어우, 딱 좋으신데요?
네, 근데 예전에는 육십오 킬로그램로 좀 마른 편이셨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정말요?
네. 근데 이게 앉아서 글 쓰는 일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집중력, 체력 이게 중요하다고 느끼신 거죠.
그렇죠. 필수죠. 그래서 첫 번째 비결로 손과 발 지압, 이걸 꼽으셨는데 중학생 때부터 하셨다니, 와, 진짜 오래됐네요.
네. 그게 그냥 시작한 게 아니라 어릴 때 고향 안동 음식이 좀 짜고 매웠잖아요.
아, 그렇죠. 안동 음식?
네. 그래서 위가 좀 안 좋으셨고 또 아버님께서 위암으로 일찍 돌아가신 가족력도 있고 뭐 그런 배경이 있더라고요.
아하, 단순히 그냥 습관이 아니라 진짜 자기 몸을 돌보는 경험에서 나온 거군요. 두통이나 소화 안 될 때 지금도 하신다고 하고요.
네. 어릴 때부터 자기 몸 신호에 좀 귀를 기울이신 것 같아요.
근데 두 번째 비결, 장운동이랑 발끝치기. 이거는 좀 더 뭐랄까 극적인 계기가 있었어요.
맞아요. 삼십 대 후반에 아, 진짜 힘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과로랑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증이 심하게 왔는데
네. 어느 정도였냐면 기억력, 인지능력이 너무 떨어져서 일상생활 자체가 어려울 정도였다고.
근데 또 병원 가서 검사하면 별 이상은 없다고 나오고.
아, 그게 더 답답하죠, 사실.
그쵸. 그때 이제 그 단월드라는 수련 단체를 통해서 명상, 기체조, 또 여기 나온 장운동, 발끝치기 이런 걸 접하신 거예요.
아, 거기서 배우셨구나.
네. 근데 진짜 놀랍게도 한 달 만에 우울증이 싹 사라지고 오히려 그전보다 더 에너지가 좋아졌다는 거죠.
와, 한 달 만에요?
네. 그러니까 몸이랑 마음이 정말 연결되어 있구나. 이걸 아주 절실히 깨달으신 경험이었을 거예요.
네.
지금도 그래서 꾸준히 하신다고 하고요.
이야, 정말 위기를 기회로 만드신 경험이네요. 자, 세 번째는 근력 운동인데 이건 비교적 간단해요.
그쵸. 네, 이건 뭐 앉아서 일하다 보면 아랫배 나오니까 그거 막으려고 사무실에서 아령 들고 팔굽혀펴기 하고 그런 거죠.
아하, 그 동기도 재밌어요.
어릴 때 어른들 배 나온 모습 보기 싫었다는 거 아주 솔직하시네요.
네, 맞아요. 근데 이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든 습관들, 이걸 다 관통하는 네 번째 비결, 이게 사실 핵심인 것 같아요.
아, 뭘까요?
바로 마음 편하게 살기.
아, 역시 마음이군요.
네, 그 삼십 대 후반의 힘든 시기가 오히려 자기 자신을 좀 깊이 들여다보고 마음 공부를 시작하는 그런 전환점이 된 거죠. 스트레스가 진짜 병의 근원이란 걸 몸으로 겪으셨으니까요.
결국 몸 건강 비결의 핵심도 음, 마음으로 돌아가네요.
그렇죠.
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치유, 뭐 감정 정화 이런 걸 경험하고 자신감, 긍정적인 사고방식 이런 걸 얻으셨다고 해요.
네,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존재하고 결국 잘 될 것이다. 이런 믿음, 이게 지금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일하면서 사는 어떤 바탕이 된 것 같아요.
와, 멋진데요.
네, 그리고 그 마음의 중요성, 이게 또 자연스럽게 그분의 삶의 좌우명으로 딱 이어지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좌우명이 당신이 가장 소중합니다. 이거잖아요. 회사 나연구소 슬로건이기도 하고.
네, 근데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아까 얘기 나눴던 그 힘든 시기 있잖아요. 열심히는 살았는데 행복하지 않았던 그 과거의 어떤 결핍감?
네네.
거기서 진짜 나는 뭘까? 이걸 찾으려고 엄청 고민하고 글 쓰고 그러면서 얻은 답이라는 거죠.
아, 그냥 나온 구호가 아니군요. 특히 그 직장 생활의 한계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, 이런 게 변화의 큰 동력이 됐다고 하고요.
맞아요. 그러다가 이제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또 매일 글 쓰는 게 나를 알아가는 거고 오늘 쌓는 거다. 이런 조언을 딱 듣고 그때부터 이제 내면에 집중하면서 아, 내가 정말 소중하구나.
네.
이걸 깨달으신 거죠. 자기 사랑, 성장 이런 걸 경험하신 거예요.
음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깨달음이 그냥 아, 나 좋다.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
아, 어떻게 이어졌나요?
이게 바로 나연구소 설립으로 이어지고 지금 하시는 일, 뭐 책 쓰기 코칭이라든지 강연이라든지 다른 사람들한테도 당신이 제일 소중합니다. 이 메시지를 전하는 일로 바로 연결이 된 거죠.
와, 자신의 경험에서 얻은 제일 중요한 가치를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고 계시는 거네요. 그렇죠. 본인이 직접 겪었으니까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거고요.
내가 있어야 세상도 있고 내가 행복해야 세상도 행복하다. 이 말처럼 진짜 모든 것의 중심에 나를 딱 두는 거. 이게 행복의 시작이다. 이런 철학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네요.
네. 오늘 이 우경하님 이야기를 쭉 보니까 건강관리법 따로 삶의 철학 따로 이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, 이 하나의 뿌리에서 다 나온 거다. 이걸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특히 그 인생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시작된 마음 공부가 삶 전체를 어떻게 바꿨는지 그 과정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
네, 저도요. 손발 지압 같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나를 사랑하는 게 건강과 행복의 핵심이다. 이런 이야기로 귀결되네요.
네.
그분이 그런 말도 인용하셨어요. 사람들이 임종 때 가장 후회하는 게 자신을 더 아끼고 사랑하지 못한 것이라고요.
아, 정말요?
네, 우리에게도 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말이죠.
그러네요. 자, 그럼 오늘 당신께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입니다. 만약 내일 하루, 오늘 하루라도 괜찮고요. 의식적으로 내가 가장 소중하다, 이 생각을 딱 중심에 두고 한번 생활해 본다면 당신의 선택이나 감정, 이게 오늘과는 어떻게 좀 달라질까요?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 아닐까 싶습니다.